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클린카는 제네시스 G 구십 RS four 삼 점 오 터보 모델입니다. 네, 먼저 대표님들께서 이 신형 G 구십 문의를 주실 때 주행거리 짧고 옵션 좋은 차량, 베이지 시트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 없을까요? 라고 많은 문의를 주셨습니다. 네, 오늘 차량 딱 그에 걸맞는 RS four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십이 년 칠월 등록의 연식이고요. 주행거리 삼만 구천 킬로미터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정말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고 아직까지도 신차급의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또한 사고 이력까지 없기 때문에 스펙 완벽합니다. 더욱더 걱정하셨던 용도 이력까지 없는 차량으로서 오늘 차량 정말 이 스펙적에 있어서는 더욱더 마음에 드실 수 있겠는데요. 거기에 더해진 옵션과 디자인 부분입니다. 네, 오늘 차량 가득한 옵션과 크림 베이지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보통 이 조합들의 시세를 보시게 되면 팔천만 원 중반대에 많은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클린카에서 판매하는 가격 정말 항상 가성비 있게 대형 세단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G 구십 판매 가격은 팔천백오십만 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주행거리까지 짧고 옵션 좋고 디자인까지 예쁜 차량인데요. 가격 정말 메리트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 살펴보시고 빠른 연락 주시면 오늘 차량 선점해 가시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으니까요. 더욱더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곧바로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서 스펙 확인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클린카 제네시스 G 구십 RS four 삼 점 오 터보 모델입니다. 네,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등록, 주행거리 약 삼만 구천 킬로미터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정말 연식 주행거리 대표님들께서 많이 원하셨던 조합입니다. 네, 그만큼 정식 보증까지도 정말 여유롭게 남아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칠월까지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겠는데요. 컨디션 정말 준신차급의 상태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곧이어서 중고 차량 고르실 때에는 사고 유무에 대한 걱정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차량 교환이나 판금, 용접 문제 없습니다. 깨끗한 무사고 차량으로도 설명을 드리고요. 또한 용도 이력까지 없는, 네, 렌트 이력 없습니다. 개인 차량으로 관리가 되어 있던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마음에 드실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사항들 말로써 설명드리지 않고요. 서류적인 부분, 성능기록부 원본까지 같이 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특이사항과 다를 시에는 전액 환불 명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추가적으로 오늘 차량의 장점인 부분입니다. 옵션까지 좋은 차량이고요. 디자인 조합 너무나 최상입니다. 네, 먼저 디자인에 있어서는 웅장한 블랙 바디를 지니고 있겠습니다. 대형 세단 하면 정말 무게감 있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겠는데요. 실내에 들어가셨을 때에는 또 다른 반전 매력입니다. 아주 화사하고 부드러운 크림 베이지 시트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디자인 너무나 완벽합니다. 또한 추가 옵션까지도 이천팔백삼십만 원 상당의 가격으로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나 이십 인치의 휠, 시그니처 지엔 셀렉션, 프리미엄 컬렉션, 뒷좌석에는 컴포트 패키지 투, 빌트인 캠 패키지, 뱅앤올룹슨 사운드 패키지까지 정말 가득하게 옵션까지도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정말 대표님들께서 많이 원하셨던 스펙 사항들을 모두 꽉 채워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한층 더 마음에 드실 수 있는 오늘의 알에스포 모델로 클린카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다고 생각이 드는 차량이라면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바로 전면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쪽의 헤드램프는 엠엘에이 헤드램프로 변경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마이크로 렌즈로서 더욱더 촘촘해진 작아진 렌즈로 디자인까지 더욱더 스포티하게 변경이 되면서 광량까지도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컨디션 당연히 전면부 한 곳 이상 없이 깔끔한 모습입니다. 네, 또한 중앙에 crest 그릴까지 이상이 없으면서 스마트 센스 패키지의 기능까지도 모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알에스포 모델에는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투로 기본 적용되기 때문에 이런 안전주행 보조 옵션이 가장 최상 등급입니다. 긴급제동, 회피기동, 차로 변경 보조까지 모두 가지고 있겠고요. 전작 일 세대에서는 없었기 때문에 조금 아쉬웠던 기능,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주차 편의성까지도 더욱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럼 전면부 외장 상태부터 확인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블랙 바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이 대형 세단 하면 블랙 색상 정말 무게감 있고 웅장함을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전반적으로도 도어 상태, 네, 나머지 도장 상태가 전혀 한 곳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모습입니다. 네, 보닛 부분까지도 네, 깨끗한 양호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겠고요. 클린카의 상품화는 유리막 코팅, 실내 클리닝, 전체 휠 복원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중고차를 고르시더라도 깨끗하게 상품화 되어 있는 차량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조금 밝은 곳으로 가서 휠 옵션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이십 인치 다크 하이퍼 휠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커팅 휠도 이십 인치의 디자인인데요. 이런 다크 하이퍼 휠의 디자인도 더욱더 멋스럽고 세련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당연히 휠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또한 타이어 tread는 네, 오늘 차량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겠습니다. 네, 앞쪽도 동일하게 잔존해 있기 때문에 아직 타이어 교체 필요 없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옵션 사항으로는 위쪽에 보시게 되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대형 세단에서도 세이프티 선루프가 아니기 때문에 일 열과 이 열 각각적으로 큰 개방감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 옵션 적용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실내 모습 확인하겠습니다. 네, 안쪽은 문을 열자마자 계속 타고 싶게 만들어지는 정말 이런 디자인 조합으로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크림 베이지 그리고 어반 브라운의 투톤 인테리어 준비가 되어 있겠는데요. 밝은 색상이기 때문에 컨디션 걱정 정말 많으실 수 있습니다. 네, 한번 가까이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벨트 끼인 자국 한 곳도 보이지가 않겠고요. 네, 정말 도어 트림 하나하나 깨끗이 관리된 모습입니다. 네, 또한 운전석 쪽에도 도어 포켓 자리를 잡고 있는 부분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더욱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시트 컨디션입니다. 헤드레스트 전혀 이상이 안 보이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올 때도 네, 등자, 등받이부터 착석하시는 부위 모두 한 곳 한 곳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전차주분께서 얼마나 아끼면서 타셨는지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네, 뒷좌석 부분까지도 네, 전혀 손상 없이 화사한 베이지를 그대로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신형 모델이기 때문에 클러스터 부분도 모두 전자식으로 변경이 되어 있겠고요. 오늘 차량 실주행거리 약 삼만 구천 킬로미터 그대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클린카, 침수차를 판매하거나 주행거리 조작 차량, 네, 이런 부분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네, 그럼 곧이어서 도어 트림 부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열에서는 메모리 시트 기본 장착이 되어 있겠고요. 가장 끝쪽으로 넘어갔을 때 네, 이런 식으로 마사지 시트의 기능까지 있습니다. 에르고 relaxing 시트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석 마사지의 기능까지 활용이 가능하겠고요. 또한 디자인 부분도 업그레이드 되는 옵션입니다. 약 오백오십만 원 상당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입니다. 네, 블랙 하이 글로시가 아닌 리얼 우드의 포인트 준비가 되어 있으면서 네, 히든 형태의 ambient light 네, 모두 밝고 광량 좋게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시트 부분에는 퀼팅 문양, 파이핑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소파를 얹어 놓은 듯한 기분이 들고 있고요. 전체 나파 가죽 소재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소재 하나 하나까지도 모두 신경을 쓴 완벽한 알에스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음향 옵션까지도 뱅앤올룹슨 사운드 패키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쓰리디 사운드 스피커 팝업 형태까지도 모두 준비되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도어 옵션까지도 소프트 클로징 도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문이 덜 닫히게 되면 자동적으로 닫아주는 기능으로서 네, 운전석뿐만 아니라 나머지 좌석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이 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연히 전동식 사이드 커튼 준비가 되어 있는 부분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컨디션 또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가까이서 비춰드리더라도 정말 한 곳도 이상이 없을 정도로 깨끗한 컨디션 부분 비춰지고 있습니다. 네, 가죽 상태 정말 좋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까지도 네, 전혀 이상이 없을 정도로 아주 완벽한 모습을 자랑하고 있겠는데요. 그만큼 준신차급이라고도 설명을 드릴 수 있을 정도로 컨디션이 너무 깨끗합니다.
네, 또한 컨디션뿐만 아니라 옵션 사항입니다. 프리미엄 컬렉션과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투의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런 마이바흐에 들어가는 leg rest와 footrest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black body 이런 소재에는 네, 블랙 스웨이드에는 발 마사지의 기능까지 추가가 되어 있겠고요. 네, 이 열 쪽 armrest를 보셨을 때에는 네, 후석의 전동 시트, 또한 통풍 시트까지 모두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전좌석 이렇게 마사지의 기능까지 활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옵션적으로 정말 가득한 부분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개인적으로는 이 알에스포의 뒤태가 정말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줄의 테일 램프로서 아주 고급스러운 부분을 뽐내고 있겠고요. 네, 가까이 보셨을 때에도 네, 테일 램프의 손상이나 트렁크 lid, 하단의 범퍼까지 네, 한 곳 이상 없이 깔끔한 모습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네, 또한 전동 트렁크 당연히 이상 없이 정상 작동합니다. 안쪽에 트렁크 매트 부분도 네, 주행거리 짧은 만큼 깨끗한 컨디션 말씀을 드리고요. 이 매트 부분을 자, 살짝 올리시게 되면 네, 전차주분께서 쓰지 않으신 이런 토퍼 부분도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마사지 시트의 부분이나 또한 헤드레스트까지 모두 감싸는 토퍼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중고 차량 고르실 때 요즘 더욱더 걱정하시는 침수의 문제입니다. 클린카 백 퍼센트 무침수 차량만을 판매한다라는 점 강조를 드리고 있고요. 성능기록부 원본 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와 다른 부분이 있을 시에는 전액 환불로서 설명을 드립니다. 네, 또한 옵션 추가되어 있는 부분으로 브이아이피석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지 액세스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탑승하실 때 불편함이 없겠고요. 다시 탑승하셔서 rest mode 작동 가능합니다. 네, 또한 이렇게 footrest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슈퍼 드리븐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사지의 기능, 통풍 시트까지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더 활용도 높은 오늘의 오인승 모델로도 쓰실 수 있겠습니다. 네, 정말 감가 좋은 차량이고요. 더욱더 원하셨던 짧은 주행, 가득한 옵션, 예쁜 디자인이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정말 오늘 차량 시세적으로 정말 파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욱더 저렴하게 오늘의 신형 G 구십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만족하시는 차량 다음 영상에서 실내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이 신형 G 구십 모델 인테리어 만족도가 정말 뛰어난 것 같습니다. 멋스럽게 디자인 변경이 되어 있겠고요. 거기에 더해진 베이지 시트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말 이 럭셔리한 세단의 디자인 요소까지 갖추고 있으면서 옵션 또한 추가 옵션 정말 풍부하게 탑재가 되어 있겠고요. 더욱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연식과 주행거리까지 준신차급의 스펙을 가지고 있겠습니다. 정말 오늘 만족하실 수 있는 알에스포 모델입니다. 먼저 기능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차량의 속력, 내비게이션 정보 연동이 되면서 앞서 보시는 화면으로 운행 정보 파악 가능한 옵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차량은 뱅앤올룹슨 사운드 패키지 사백만 원 상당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대시보드에는 팝업 형태의 스피커 추가가 되어 있겠고요. 루프 부분에도 네, 이렇게 썬루프 중앙부를 보시게 되면 큼지막하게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보통은 투디 형태의 스피커로 이용을 하시지만 이 옵션 추가가 되어 있다면 쓰리디 버추얼 스펙으로 변경이 되기 때문에 더욱더 훌륭한 음질의 사항까지도 추가가 되어 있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클러스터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작에서는 조금 아쉬웠던 부분, 아날로그 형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차량은 전자식 계기판으로 업그레이드 되어 있습니다. 네, 테마 요소까지 운행 정보나 미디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네, 기본적인 내비게이션 정보까지 한눈에 알아보기 쉬운 전자식 계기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좌측과 우측에 후측방 모니터까지 이상 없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주행거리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차량의 실주행거리 삼만 구천삼십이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대표님들께서 짧은 주행거리를 가진 알에스포 많이 찾으셨습니다. 오늘 차량 옵션과 디자인, 또한 이런 주행거리까지 더욱더 완벽할 수 있는 스펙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팔천만 원 중반대에 이루어지는 시세로 알에스포 모델이 가지고 있겠지만 오늘 차량 정말 가성비 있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신차 보증 남아 있겠고요. 사고 이력 없는 용도 이력까지 없습니다. 정말 완벽한 장점을 가진 오늘의 알에스포 모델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럼 아래쪽 스티어링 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보조의 옵션이 위치 변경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좌측에 선택이 되어 있겠는데요. Smart cruise control 당연히 가능합니다. 하지만 알에스포 모델은 Driving Assistance Package 투가 기본 적용되기 때문에 하단부에는 차로 변경 보조의 옵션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키를 보셨을 때에는 네, 측면부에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대형 세단의 안전성뿐만 아니라 주차 편의성의 옵션까지도 모두 지니고 있겠습니다. 네, 그럼 디스플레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풀 터치 스크린 그리고 디아이에스 컨트롤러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네, 모든 부분 화면 이상 없이 작동을 하고 있는 것 다 모두 확인을 해 놓았고요. 또한 오늘 차량은 추가 옵션으로 네, 이렇게 빌트인 캠 패키지까지 지니고 있습니다. 네, 이런 정품의 카메라를 통해서 블랙박스의 기능까지 따로 추가하시지 않으셔도 기본적인 옵션으로 활용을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꽉 찬 화면으로 surround view 모니터 작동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네, 화질 이상 전혀 없겠고요. 아래쪽 버튼으로는 이런 식으로 쓰리디 surround view 모니터까지 지원이 되기 때문에 주차 편의성 더욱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아래쪽에는 미디어 패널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이 아래를 보셨을 때에는 터치 패널, 엘시디 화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공조 패널 자체도 터치 형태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 만족도까지 올라가고 있겠고요. 네, 리어 쪽 뒷좌석에 있는 개별 공조까지도 앞좌석에서 모두 조절이 가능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이 열 모두 추가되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네, 이제 기어박스 부분 넘어가겠습니다. 다이얼 형태의 기어 노브 변경이 되어 있겠고요. 이렇게 크리스탈 기어 노브로 ambient light까지 디자인 정말 만족도 뛰어납니다. 또한 아래쪽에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모두 기본 지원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말씀드린 사항도 이런 추가 옵션 부분으로 마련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차량은 더욱더 가득하다라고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디자인까지 빼놓을 수 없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으로 이렇게 리어 후드의 포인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블랙 하이 글로시가 아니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소재 쓰이고 있겠고요. 시트를 보셨을 때에는 전용 퀼팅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파이핑까지 포인트를 주었기 때문에 디자인뿐만 아니라 이런 소재 부분에 있어서까지도 나파 가죽, 럭셔리 스웨이드 내장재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고급스러운 디자인 옵션 오백오십만 원 상당까지도 모두 추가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또한 방금 보셨던 위쪽 부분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선루프의 옵션이 있다면 네, 이런 식으로 ambient light까지 분위기를 나타내는 포인트도 준비가 되어 있겠는데요. 정말 만족하실 수 있는 옵션 사항들이 대거 탑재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 열로 넘어가셔도 chauffeur driven 확실합니다. 바로 후석 넘어가서 자세한 옵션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후석으로 탑승을 했습니다. 대형 세단 하면 넓은 공간을 원하실 겁니다. 오늘 차량 마찬가지로 일 열, 이 열 전혀 불편함 없는 넓은 공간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또한 오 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이 중앙 쪽에 armrest를 들어 올리게 되면 네, 오 인승의 공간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네, 더욱더 활용도 높은 모델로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뿐만 아니라 화사한 베이지 시트로서 컨디션 정말 깨끗한 차량을 설명을 드리고요. 옵션 부족하지가 않겠습니다. 그럼 바로 기능사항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측면부를 보셨을 때에는 전동식 사이드 커튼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양측 모두 네, 커튼 부분 정상 작동하고 있겠고요. 아래쪽으로 넘어가셨을 때에도 버튼의 추가 옵션이 있겠습니다. 네, 기본적인 메모리 시트뿐만 아니라 가장 좌측 부분에는 마사지 시트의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일 열의 운전석, 이 열에는 모두 마사지의 옵션까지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의 옵션으로서 chauffeur driven 정말 확실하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중앙 쪽 armrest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통은 이 수입 세단에 많이 적용이 됐던 뒷좌석 엔터테인먼트 기능입니다. 네, 이 G 구십 RS four 모델 팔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 지원이 되고 있겠는데요. 공조 기능을 들어가게 되면 네, 이렇게 옵션에서 있어서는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통풍 시트의 기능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뒷좌석 이런 옵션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시트 reclining 시스템 또한 마사지 시트 추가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으로 정말 편안한 이 열 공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아래쪽에는 sunblind, 또한 사이드 커튼 작동할 수 있게끔 터치 패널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다시 reclining 시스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 부분에서는 더욱더 넓은 공간을 창출하기 위한 부분입니다. 아래쪽에 rest mode, 네, 기본적인 공간으로 일일이 선택도 가능하시겠지만 버튼 하나만 누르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앞쪽에 시트가 밀리면서 앉아 계셨던 좌석이 조금 더 눕혀져 있겠습니다. 네, 그만큼 업무나 휴식에도 더욱더 최적화되어 있는 기능입니다. 하지만 오늘 차량은 컴포트 패키지에 옵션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더욱더 놀라운 기능들이 숨겨져 있겠는데요. 한번 보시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footrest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또한 많이 원하셨던 기능으로 leg rest까지 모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S클래스에서도 하위 등급에는 없는 부분이 모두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정말 이 G 구십 모델 수입 세단 못지않게 완벽한 기능들을 고루 갖추고 있겠습니다. 또한 앞쪽에 footrest, 이렇게 블랙 스웨이드 소재에는 발 마사지 시트의 옵션까지도 모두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만족하실 수 있을 만한 이 열의 기능까지 완벽하게 추가되어 있다라고도 설명을 드리고 있겠습니다. 네, 위쪽 부분에도 파노라마 선루프가 되어 있는 만큼 더욱더 큰 개방감까지도 느끼실 수 있는 옵션 정말 완벽한 차량입니다. 네, 주행거리까지도 마음에 드실 텐데요. 가장 중요한 가격입니다. 네, 정말 시세보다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정확한 가격 부분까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클린카 제네시스 G 구십 RS four 삼 점 오 터보 모델입니다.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등록, 주행거리 약 삼만 구천 킬로미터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주행거리까지도 짧고요. 연식 좋기 때문에 신차 보증기간 정말 여유롭게 남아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칠월까지 제조사 보증 받아보실 수 있겠고요. 더욱 걱정하시는 사고 유무, 오늘 차량은 교환 이력이 단 한 곳도 없겠습니다. 또한 용도 이력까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이 중고 차량 고르실 때 걱정하시는 부분들 모두 다 해소가 되는 스펙 사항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말로서만 설명을 드리지 않고요. 이런 모든 부분들 성능기록부 원본 고지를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투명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와 다를 시에는 전액 환불로서 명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대표님들께서 G 구십 보실 때에는 디자인의 조합 그리고 옵션에 대한 고민까지도 정말 많으십니다. 오늘 차량 그런 부분까지도 더욱더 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네, 먼저 옵션 사항에 있어서는 추가 옵션 가격만 이천팔백삼십만 원 상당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이십 인치의 다크 하이퍼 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그리고 빌트인 캠, 뱅앤올룹슨 사운드, 프리미엄 컬렉션까지 정말 일 열부터 이 열까지 완벽한 기능들을 사용하실 수 있게끔 추가 옵션 완벽하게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정말 수입 세단 사실 필요가 없을 정도로 가득한 기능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사지의 기능, footrest나 leg rest까지 되어 있겠고요. 발 마사지 모두 추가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가-, 걱정하셨던 기능들 모두 탑재가 되어 있으면서 디자인까지도 블랙 바디와 베이지 시트의 조합이기 때문에 정말 이런 귀한 조합 찾기가 정말 어려우셨을 겁니다. 네, 스펙상 살펴보시고요. 마음에 드시다면 오늘 차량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클린카에서 출고하시는 모든 차량들 엔진오일 세트 무상교환 서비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방문이 어려우신 대표님들께서는 홈서비스 신청을 하시게 되면 제가 직접 차량을 가지고 전국 어디든 원하시는 장소로 방문 계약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부담 갖지 마시고요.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기대하셨던 가격입니다. 네, 오늘의 클린카 G 구십 판매 가격은 팔천백오십만 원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스펙상의 조합 모든 부분을 한번 시세 비교를 해보시게 되면 팔천만 원 중반대에 이루어져 있는 시세입니다. 하지만 오늘 차량 대표님들께 정말 이 구독자 이벤트로서 더욱 저렴하게 최저가로 판매하겠습니다. 팔천백오십만 원, 스펙 좋고요. 삼만 킬로미터대 주행거리, 사고 이력이나 용도 이력 없겠습니다. 베이지 시트까지 품은 정말 디자인까지 완성도가 높은 오늘의 알에스포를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라면 많은 연락 주셔서 꼭 선점해 가시는 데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까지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